예, 템퍼스AI, 예, 종목번호 TEM. 이 종목은 일단은 눌림을 받고 있는 거죠. 예, 상승했으면 눌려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제가 항상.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그런데 얼마나 더 상승할지 가는 동안에 기간 조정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조정을 어떻게 받냐면 옆으로 기면서 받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옆으로 기면서 받으면 크게 부담이 없어. 근데 이렇게 받아버리면 부담이 있죠. 손절 나가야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이거는 만약에 요 밑에서 잡았다. 여기서 잡았다. 예? 잡을 자리 여기밖에 없잖아요. 일단은. 여기서 잡았다. 그러면 여기선 손절 나갔어야겠죠. 예. 아니면 좀 길게 보시는 분들은 21선에 한 번 더 매수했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어쨌거나 밑에를 하나 더 잡아드리려고 일단은 밑에 지지선을 하나 더 있는데 거기까지 올 것 같진 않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21선을 받쳤기 때문에. 근데 혹시 모르니까 또 혼자 손절 나가면 잡을 자리를 잡아드려야 되니까 59.1030. 네. 여기 흘러내린다? 여기서 매수하셔도 된다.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여기서 매수해 볼 법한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손절 나갔다. 만약에 뭐 여기서 짧게 손절 쳤다. 그러면 여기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아니면 다시 올라타고 난 뒤에 일봉상으로 올라타고 난 뒤에 매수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갔어, 주가가. 종가가 이렇게 마감을 했어. 그럼 여기서 매수를 해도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근데 요때는 손절 나가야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이게 손절이라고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오인을 할 수 있는데, 어디를 봐드려야 되냐 이게. 잠깐만. 과거 사진에 볼만한 데가 없나? 여기서 매수했다고 칩시다. 요거 이탈 한번 했죠. 눌렀죠. 눌렀다가 여기 찍었죠. 위에. 그럼 여기다 수익 실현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지금 자료가 이것만 얘기하니까 자료가 이것밖에 없어서 못하는데, 지금 과거 제가 올린 거, 쇼츠로 올린 것들 과거 자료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 오면은 좀 싸게 사는 케이스가 되는 거잖아요. Case by case. 예.
이게 지금 몇 퍼센트 누르고 있어? 여기까지 내려오면 thank you긴 하네. 잠깐만. 이게 급등주가 아니라서 이게 크게 의미가 없긴 한데, 반정도 되돌림 하는 거네요. 여기까지 내려오면 좀 희박하긴 하다. 반정도 되돌림 하는 거면 50% 되돌림 하는 거예요. 이 저가 대비 여기까지 상승한 거에서 50% 되돌림 하는 거라고. 여기까지 내려오면 여기까지 내려온다? 그럼 50% 이상을 되돌림 하는 거죠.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 여기서 매수되면 싸게 매수하는 케이스가 되는 거죠. 다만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약간 희박해 보인다. 예. 그래서 추후에 올라타면 매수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까지 오면 thank you하고 매수하시면 되는 거고. 예. 주가의 미래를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맞출 수는 없으니까. 그랬으면 매일 단타 쳤겠죠. <laughs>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지지선하고 저항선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